본심이 다 나오네. 본심이 다 나와.
에이.
그렇게 그렇게.
이건 누구?
김창순 올케.
이름
나도 이름 모른다.
이거는 까먹었다.
언니한테 물어봐야지. 김창순.
창수 오빠고. 이는 월수고.
내 이름 모릅니다.
이건 누구 와이프?
요 외삼촌 마늘에.
열이 부모가니까.
그래.
응?
이 누라. 김창순.
창수가 우리 오빠지?
그래.
이거는 이런 고기 주라.
이건 유라. 고기 주라.
니.
에이씨.
저 앉아
본심이 다 나오네. 본심이 다 나와.
저
에이씨.
앉아
본심이 다 나오네. 본심이 다 나와.
저.
그렇게 미워하지 말라 그러더니 많이 미워하고 계셨네. <laughs>
엄마의 뒷모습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. 춤을 신나게 추는 것도 감사하고 지금 저희 곁에 있는 것도 감사합니다. 언젠가 언젠가 저 하늘을 보며 엄마를 많이 많이 보고 싶어하고 그리워할 것 같습니다. 그날이 오기 전에 더 많이 사랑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, 좋아요는 저에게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